네, 안녕하세요. 밴드앤잉크 이재원.
박철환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저희 밴드앤잉크가 이공이오 서울영상광고제에서 그 현대자동차그룹 기프트카 당신의 꿈과 나란히 기프트카 십 년 캠페인으로 CRAFT 부분 프로덕션 디자인 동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. 박수 한번 주시죠.
음.
네, 이 상을 주신 티비씨에프 관계자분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, 그리고 온라인으로 힘을 실어주신 모든 광고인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. 먼저 좋은 광고 캠페인 만들 수 있게 기회를 주신 현대자동차그룹 기프트카 광고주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 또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당신의 꿈을 따라 변신해온 기프트카 십 년. 앞으론 또 뭐가 될까요? 누군가의 가능성으로, 더 큰 꿈으로, 새로운 도전으로. 기프트카의 변신은 앞으로도 계속 계속.
당신의 꿈과 나란히. 현대자동차그룹.